이렇게 지금 네 분을 보니까 아, 독전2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 이 네 분이요? 이 선생을 지키려는 자. 사실 지금껏 이제 본 적 없는 그런 캐릭터, 본인에게도 도전이었을 것 같고, 그리고 많은 예비 시청자분들도 지금 굉장히 환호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예, 그런 캐릭터인데, 영상 스틸 공개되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중국어 대사가 굉장히 수준급으로 구사가 돼서 많은 분들이 놀라셨어요.
요거 제가 하나 첨언해도 될까요?
첨언하시죠.
제가 이제 효주 씨 그거를 이제 처음 중국어 하는 거를 모니터를 통해서 봤는데
예?
너무 새로웠어요, 저는. 사실은 저는 이 비주얼보다 중국어를 하는 그녀의 목소리 톤이 너무 신선하고 새로워서 그리고 되게 파격적이어서 야, 이 캐릭터가 이제 왜 전편에서의 빌런들이 있잖아요.
대사가. 그쵸.
그거 못지않은 빌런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겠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은.
진짜 그 짧은 영상만으로도 느끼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중국어가 제가 효주 씨한테도 야, 난 너 그거 하는데 난 너무 좋더라. 그 이 선생한테 통하고 뭐 이러는 건데 너무 좋았습니다. 첨언 끝.
네, 첨언 감사드리고요.
선배님 덕분에 진짜 좋았죠. 선배님이 맨날 말씀은 되게 툭툭 하시면서 아유, 하지 마 막 이러면서 하시면서 사실 다 해주시거든요.
툭툭 하시지만, 그죠?
<laughs> 그러니까 좀 되게 한없이 가벼워 보이시다가도 누구보다 열심히 하세요. 또 연기하실 때는. 근데 사실 티를 하나도 안 내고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게 진짜 멋있는 것 같고, 그리고 후배로서도 뭔가 이렇게 선배님이 이렇게 되게 진중하고 진지하게 어떤 이야기를 하시고 잘 들어주시지 않을 것 같은 이미지를 갖고 <laughs> 계시지만,
지금 굉장히 잘 들어주고 계세요. 예.
근데 진짜 고민이 있으면 선배님한테 여쭤보고 싶을 정도로 되게 좋은 조언을 하실 때는 되게 진지하게 잘해주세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제가 사실 좀 이렇게 쉬는 시간에 이렇게 툭 앉아있을 때 저도 그냥 툭 고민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고민을 너무 잘 들어주시고 너무 잘 얘기해 주시고 저는 선배님한테 되게 감동했어요.
멋집니다. 자, 이제, 차승원 씨 너무 아파 보여요. 예. 자, 네.